대한민국은 기도 속에 잉태됐고요. 기도하면서 태어났고요. 수많은 위기와 미난과 난관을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넘어온 나라입니다. 건국과 근대화, 민주화, 굵직굵직한 흐름 뒤에는 경건한 자들의 기도가 있었습니다. 시작점이 된 일제강점기의 독립운동의 흐름 자체가 기독교인 중심이었어요. 기독교인들이 중심이 된 거예요. 나중에 카프라는 사회주의 문학이 나오면서 사회주의자들이 끼어들긴 했지만은요, 독립운동의 중심은 기독교인들이었습니다. 새로운 문명이 유입된 통로가 서양 선교사들이었고, 깨달아서 독립을 외쳤던 이들이 그들의 제자들이었고요. 이승만, 이상재, 조만식 같은 분들이 있었죠. 천구백십일 년 백오인 사건, 이 첫 번째 독립운동 중에 대표적인 게 백오인 사건 아니에요. 이 백오인 사건의 기소자 중에 기독교인이 팔십구 명에 달합니다. 백오 명 중에 팔십구 명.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 민족대표 삼십삼 인 중에 기독교인이 열여섯 명이었습니다. 기독교인이 주도하고 타종교인이 참여해서 구색을 갖췄다. 뭐 이렇게 정의할 수도 있습니다. 삼일운동 때부터 석 달간 투옥된 사람이 칠천팔백여 명에 달했는데 그중에 이십이 퍼센트가 기독교인이었다고 해요. 평양의 삼일운동은 장대현 교회 이만 명 성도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만세운동을 주도했습니다. 독립운동사 편찬위원회 독립운동사 자료집이라고 있는데요. 일부러 인용해보면 이렇습니다. 그때 나는 기도드렸다. 기도하면서 예수님을 본 것 같았다. 높은 곳으로부터 상당한 위안을 얻었다. 나는 주님이 이때 위안을 주신 것에 감사한다. 기도운동이었어요. 삼일운동은. 만세운동은 순교를 각오한 기도운동이었습니다. 삼일운동 독립운동조직위원회라고 있습니다. 이 당시에 주도했던 일종의 주관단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물론 삼일운동이 산발적으로 여러 곳에서 나왔지만 독립운동 조직위원회가 한국인들의 호소와 악한 일본 정부라는 공식 호소문을 냈어요. 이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 귀 기울여 주시고 우리를 압제로부터 구원해 주옵소서. 주는 우리의 힘이요 구원이십니다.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 우리는 당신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문이었죠. 인류의 양심, 실은 하나님을 향한 호소였습니다. 이 민족이 고통 중에 부르짖을 때 하나님의 부르심은 더욱 분명해졌습니다. 이승만의 기독교 입국론은요, 삼일운동 한 달 뒤인 사월 십일일 작성된 대한민국 임시정부 헌장 안에 수용이 됐죠. 새로 세울 나라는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가는 나라가 되어야 된다라고 못을 박은 거예요. 이 헌장의 영조를 보면은요, 일 조 앞에 영조가 있어요. 신인일치로 중에 협응하여라고 나옵니다. 신인일치로 중에 협응하여. 칠 조는 대한민국은 신의 의사에 의해 건국한 정신을 세계에 발휘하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신의 의사, 하나님이 세워서 이 정신을 세계에 발휘해야 된다. 이 선교하자는 얘기죠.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같은 날 나온 대한민국 임시정부 헌장 선서문을 보면은요, 신의 국의 건설에 귀한 기초이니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뜻에 따라 세워질 나라, 하나님 뜻을 이룰 나라, 그게 바로 우리가 세울 나라다. 우리가 독립운동을 하는 이유다라고 밝힌 겁니다.
어, 바로 이 시기에 미국의 필라델피아에 모인 한인 대표들이 미국 정부에 더 담대하게 선언을 하죠. 우리의 목적은 세계 선교, 기독교인의 범세계적 보급이다라고 말입니다. 제가 한번 인용해 보겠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사월 십사일 필라델피아 제일 차 한인 총대표회의 미국을 향한 호소문 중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우리의 주장은 하나님이나 사람의 율법 앞에 떳떳한 것이며 우리의 목표는 일본의 군정적 압박을 면하고 자유를 회복하는 것이며 우리의 목적은 아시아의 민주화이며 우리의 소망은 기독교의 범세계적 보급입니다. 라고 말입니다. 원래 옥동자가 나오려면은요, 잉태기간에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하는 대한민국의 수태기간이 길었습니다. 삼십오 년이었죠. 일제의 칼끝은 민족교회를 연단시켰고요. 복음이 아니면 살 길이 없다는 것을 사람들이 깨닫기 시작한 거예요. 그렇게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삼십일일 대한민국 제헌의회가 기도로 시작합니다. 오천 년 역사 이래 최초의 일이었죠. 기도로 시작하는 대한민국 말입니다. 아니요, 역사상 최초의 일입니다. 백구십팔 명의 초대 국회의원 전원이 일어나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라가 시작됩니다. 인류 역사상 없었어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라 만든 경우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라를 세운다, 뭐 이런 정신이 들어간 경우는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라 세운 경우는 대한민국이 최초입니다. 임시의장이었던 이승만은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개회사를 시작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자, 짧은 개회사 안에 하나님께 감사하자라는 표현이 세 번이 들어가요. 사람의 힘으로 된 건국이 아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자백을 합니다. 또 신앙의 자유를 찾아 내려오신 목사 출신의 이운형 의원, 이분이 국회 부의장이었거든요. 이분이 이어서 기도합니다. 이승만의 부탁으로 기도를 앞에서 이 기도문을 읽습니다. 이 기도문은 세 가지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데요. 첫 번째는 민생의 도탄은 길면 길수록 이 땅에 악마의 권세가 확대될 것이니, 악마라는 표현이 나와요. 그래서 민생의 복락을 구합니다. 그리고 남북 통일과 세계 평화를 허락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남북이 한민족이 돼서 세계 복음 전하는 나라를 꿈꿨거든요. 중국을 전도하고 일본을 전도하고 세계 평화를 전하는 나라가 돼야 된다. 이승만이 젊은 시절부터 외쳤던 기독교 입국론이란 말이죠. 세계에 기독교를 보급해야 된다. 아, 그러니 남과 북이 갈라지면 안 되는 겁니다. 남한이 민생의 복락을 회복하는 것과 함께 남북 통일이 돼야 되고 세계의 평화, 예수 안에 샬롬의 평화를 전하는 나라가 돼야 된다라고 선포한 겁니다. 그리고 백구십팔 명의 초대 국회의원들이 모두 일어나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한 거죠. 이게 대한민국의 시작입니다. 대한민국이 왜 만들어졌는지 여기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의 영적인 강대국이 될 것이다. 하나의 기독교 한국이 될 것이다.
모페 선교사와 언더우드 선교사가 구한말, 그러니까 일제한테 침탈되기 직전에 이런 예언을, 영적인 환상을 본 거죠. 이런 나라가 될 것이다 라고 예언적 선포를 한 것인데요. 하나의, 둘 분리된 것이 아니라 하나의 기독교 왕국, 하나의 영적 강대국이 될 것이다. 근데 이 영적인 환상이 실제가 되기 시작한 겁니다. 이 민족의 부르심과 택하심, 바로 한국 민족의 calling, election이 국회 속기록 맨 앞 페이지에 실리고요. 이마에 도장 찍는 것처럼 대한민국의 머릿돌이 됩니다. 비석처럼 새겨진 거예요. 그리고 다른 어떤 나라에도 없는 독특한 헌법 조항이 만들어지죠. 바로 이것이 헌법 삼 조, 헌법 사 조입니다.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로 한다. 그러니까 북한 지역은 대한민국 영토라는 거예요. 절대로 버릴 수 없다는 거예요. 남북이 둘이 아니라는 거예요. 한반도에는 두 개의 나라가 없다는 겁니다. 하나의 영적 강대국, 하나의 기독교 국가. 그리고 헌법 사 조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에 입각한 평화적 통일정책을 수립한다. 우리가 해야 될 통일은 평화통일이지만 목표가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라는 거예요. 자유민주주의가 될 것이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북한은 대한민국 영토라는 거예요. 그 땅 주민들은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겁니다. 둘이 아니라 하나의 영적 강대국, 하나의 기독교 한국이 돼서 세계 평화, 여호와 샬롬의 평화를 전하는 나라가 되는 것이 이 나라의 갈 길이다. 대한민국의 존재 이유다. 민족의 부르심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분명히 하게 하옵소서. 대한민국이 왜 만들어졌는지 모르는 하나님의 마음속에 두기 꺼려하는 이들이 점점 하나님의 기이한 사적들을 역사 속에서 지우고 있으나 저희로 분명하게 분간하는 자들, 분별하는 자들이 되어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처럼 이 땅 가운데 이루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저희가 그런 이들이 되게 하옵소서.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는지라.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이 민족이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 후회하심이 없음을 깨닫게 하시어 선교하는 대한민국, 북한을 열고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대한민국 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새로운 민족의 지도자 집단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청년들 가운데, 청소년들 가운데, 어린이들 가운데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